유방암 수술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유방암 수술의 개념과 목적, 절차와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정확하고 안전한 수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의 목적과 효과. 유방은 모유를 생산하는 소엽과 생산된 모유를 실어나르는 유관 등의 실질 조직과 실질 조직 사이를 채우고 있는 지방, 신경, 혈관, 림프관 등의 간질 조직으로 구성됩니다. 유방암은 유관을 구성하는 유관세포에서 암이 발생한 유관상피 내암과 이것이 진행하여 기저막을 침범한 침윤성 유관암, 그리고 소엽을 구성하는 소엽세포에서 암이 발생한 소엽상피 내암과 이것이 진행하여 기저막을 침범한 침윤성 소엽암이 대부분을 차지하며, 드물게 유두나 유륜의 상피세포나 간질 조직에서 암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유방암의 치료 방법은 크게 수술적 치료와 방사선 치료를 포함하는 국소적 치료와 항암 치료와 호르몬 치료를 포함하는 전신적 치료로 구분되는데, 이 중에서 암이 발생한 유방 조직을 절제하는 수술적 치료가 가장 기본적이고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암을 수술할 때에는 근치성과 안전성, 기능 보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근치성이란 암 병변을 포함, 암이 확산될 수 있는 통로와 영역까지 최대한 절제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근치성에 치중하면 암이 재발할 위험은 낮아지지만 넓어진 수술 범위로 인해 합병증이나 후유증 발생 위험이 높아진다는 문제점이 있으며, 안전성과 기능 보존에 치중하면 합병증과 후유증은 줄일 수 있지만 암이 재발할 위험성이 높아진다는 문제점이 있으므로 의료진은 이러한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가장 적절한 치료 방침을 세우게 됩니다. 현재 시행되는 유방암의 수술 방법은 암이 발생한 유방 전체를 절제하는 유방절제술과 유방의 일부분을 절제하는 유방보존술로 구분됩니다. 유방절제술. 유방절제술은 유방 전체를 모두 절제하기 때문에 미용적으로 보기가 나쁜 단점이 있으며 수술 후 가슴과 어깨의 운동 범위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 후 남은 유방이 없기 때문에 같은 쪽의 유방에서 암이 재발할 가능성이 낮으며 부분 절제술에 비해 수술 후 절제면에서 암이 존재할 가능성이 적고 조기 유방암인 경우에는 방사선 치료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유방절제술을 시행해야 하는 경우는 두 개 이상의 종양이 서로 상당히 떨어져 있거나 유방에 비해 종양이 너무 큰 경우, 종양이 유두 바로 아래에 위치한 경우나 유방 촬영상 암으로 의심되는 미세석회화가 넓게 퍼져 있는 경우 등이 해당합니다.
또한 유방 내 방사선 치료를 받은 과거력이 있거나 임신, 결체조직 질환, 거주지역 등으로 인해 방사선 치료가 곤란한 경우에도 유방 보존술보다는 유방 절제술이 추천됩니다. 감시 림프절 생검. 겨드랑이 림프절은 팔과 유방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림프액이 모였다가 심장 쪽으로 흘러나가는 정류장 같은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림프절에는 많은 수의 면역세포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림프액을 타고 온 병균들을 죽이거나 노폐물들을 제거하는 기능을 합니다. 하지만 겨드랑이 림프절은 유방암이 전이되는 가장 흔한 통로이기도 하기 때문에 유방암을 진단받게 되면 반드시 겨드랑이 림프절에 대한 검사도 함께 해야 합니다. 검사 결과 겨드랑이 림프절에 유방암의 전이가 의심되지 않는 경우에는 감시림프절 생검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감시림프절 생검이란 유방으로부터 가장 먼저 흘러나오는 림프절, 다른 말로 감시림프절을 찾아 선택적으로 제거한 다음 수술장에서 곧바로 조직검사를 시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감시림프절에 대한 검사 결과 암 전이가 없을 경우에는 더 이상 겨드랑이 림프절을 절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 감시 림프절에 암 전이가 있는 경우에는 겨드랑이 림프절을 절제하게 됩니다. 감시 림프절 생검을 하는 경우에는 수술에 앞서 유륜 주위의 피부에 방사능을 방출하는 방사성 동위원소를 주입하고 수술방에서 유륜 주위에 염색약을 주입합니다. 방사성 동위원소와 염색약은 림프관을 타고 림프절로 이동하여 감시 림프절에 머무르게 되는데, 집도인은 방사선 검출기와 림프절의 염색 여부를 확인하여 감시 림프절을 찾아낸 다음 해당 림프절을 채취하여 조직검사를 의뢰합니다. 수술 과정과 방법. 수술은 전신마취하에서 시행되며 마취가 유도된 후에는 환자의 자세를 고정하고 수술 부위를 소독한 다음 소독포를 덮습니다. 집도인은 암 발생 부위를 포함하여 타원형으로 피부를 절개하고 피부 아래를 따라 유방과 피하지방층 사이를 박리한 다음 유방의 바닥면과 맞닿아 있는 대흉근과 유방조직 사이를 박리합니다. 집도인은 유방에 혈액을 공급하는 여러 혈관들을 결찰하면서 조직을 박리하여 유방을 절제합니다. 이어서 방사성 검출기와 림프절의 염색 여부를 확인하여 감시 림프절을 찾아낸 다음 해당 림프절을 채취하여 조직검사를 의뢰하는데, 검사 결과 감시 림프절에 암 전이가 없을 경우에는 더 이상 겨드랑이 림프절을 절제하지 않지만 감시 림프절에 암 전이가 있는 경우에는 겨드랑이 림프절을 절제하게 됩니다.
이상의 과정을 통해 조직을 절제한 후에는 출혈 부위를 지혈하고 수술 부위에 혈액이나 조직액이 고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배액관을 삽입한 다음 피부를 봉합합니다. 그리고 배액주머니를 연결한 다음 수술 부위를 드레싱하고 상처가 들뜨지 않도록 압박붕대나 압박브라를 착용시킨 다음 수술을 마무리합니다. 한편 수술로 절제된 조직은 병리과로 보내지며 병리과에서는 종양의 크기와 침범 범위, 림프절 전이 여부 등을 확인하여 유방암의 병기를 확정합니다. 수술 이후의 치료 과정. 수술 후에는 폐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심호흡과 기침 등 호흡 운동을 열심히 하십시오. 마취에서 깨어난 다음에는 수술 상처나 수술 중의 자세로 인해 통증이 느껴지는데 이러한 통증은 진통제로 상당 부분 조절이 가능하며 처음 며칠이 지나면 신속히 호전됩니다. 수술 부위에 삽입된 배액관은 배액량이 줄고 색깔이 맑아지면 제거하는데 주무시거나 움직이실 때 배액관이 빠지거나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상처 치료는 2, 3일 간격으로 시행하며 대부분의 상처는 흡수가 되는 봉합사를 사용하기 때문에 별도로 실밥을 제거할 필요가 없지만 흡수가 되지 않는 실이나 스테이플러를 사용한 경우에는 수술 후 1에서 2주 사이에 제거합니다. 그리고 수술 후 일주일 정도가 경과하여 병리과의 검사 결과가 나오면 의료진은 이를 바탕으로 방사선 치료나 항암제 치료, 호르몬 치료 등 향후 치료 계획을 수립합니다. 수술의 합병증과 부작용. 출혈. 병변을 절제한 후에는 세심하게 지혈을 시행하고 상처를 압박하기 때문에 소량의 출혈이 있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멈추게 됩니다. 하지만 일부 환자에서는 출혈이 계속되거나 그 양이 많아지면서 수술 부위에 혈액이 고이거나 재수술로 지혈을 다시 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감염. 일부 환자에서는 수술 부위의 세균 감염으로 인해 염증이나 농양이 발생할 수 있으며 수술 상처에 감염이 발생한 경우에는 실밥을 제거하고 소독을 자주 하면서 새살이 차오르기를 기다렸다가 일주 정도가 지난 다음 상처를 다시 봉합하기도 합니다. 상처 부위 합병증. 유방을 절제한 후에는 피부 아래에 상당히 넓은 공간이 발생하는데 배액관을 제거한 다음 이 부위에 조직액이 고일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에는 외래에서 주사기로 조직액을 뽑아내는 치료를 반복적으로 해주어야 합니다.
한편 일부 환자에서는 혈액순환 장애나 감염 등에 의해 피부 조직에 괴사가 발생할 수 있으며 손상 부위가 넓은 경우에는 피부 이식 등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주위 조직 손상. 유방과 겨드랑이 주위에는 여러 종류의 신경과 혈관이 분포하고 있는데 수술 시 가능하면 이들 조직을 보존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암 병변이 진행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신경이나 혈관을 절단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신경이 손상된 경우에는 해당 부위의 감각 이상이나 운동 장애나 자세 이상 등이 발생할 수 있으나 시간이 지나거나 재활치료를 통해 상당 부분이 호전될 수도 있습니다. 운동 범위 제한. 수술 후에 오랫동안 팔을 움직이지 않거나 신경의 손상으로 인해 팔과 어깨의 운동 범위가 제한될 수 있으며 이런 경우에는 운동 범위의 회복을 위해 재활치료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림프 부종. 림프 부종이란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 등으로 인해 림프관이 손상되면서 림프액이 원활하게 배액되지 못하고 그로 인해 팔이 점점 붓는 것을 말합니다. 림프 부종은 겨드랑이 림프절을 절제한 경우에는 비교적 흔히 발생하지만 감시 림프절 생검만 시행한 경우에는 드물게 발생합니다. 림프 부종은 유방암 수술 후 비교적 흔히 발생하는 합병증인데 일부 환자에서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증상이 지속되기도 하지만 많은 환자에서는 시간이 지나면서 우회로가 생겨 증상이 완화되므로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 적절한 운동과 치료를 꾸준히 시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유방암 수술의 절차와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